중국은 오래전부터 세계에서 가장 큰 제조국가가 되기 위해 빠르게 기술을 확보하려는 정책을 추진해왔다. 그 과정에는 합법적인 방법도 있고 논란이 되는 방식도 섞여 있다. 이 전략을 이해하려면 중국의 산업 성장 방식에서 출발해야 한다. 첫째, 중국은 외국 기업을 끌어들이며 기술을 배우는 방식을 사용했다. 중국은 거대한 내수 시장을 이용해 외국 기업에게 공장을 세우게 만들었다. 대신 그 대가로 기술 이전 조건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았다. 즉, 중국 시장에 들어오려면 핵심 기술을 공유하라는 방식이었다. 이것이 중국이 해외 기술을 빠르게 확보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다. 둘째, 중국 기업은 해외 기업을 인수하거나 공동 연구 형태로 기술을 얻었다. 자동차, 통신, 반도체 분야에서 이런 방식이 많이 나타났다. 중국 기업이 해외 기업을 사들이거나 합작회사를 만들면 기술을 자연스럽게 나누게 된다. 이 또한 공식적으로는 합법이고 국제적으로 자주 사용되는 방법이다. 셋째, 인재 확보 전략도 있다. 중국은 해외에서 뛰어난 기술자를 데려오고 연구자들에게 높은 보수를 제공했다. 이 방식은 미국, 일본, 한국에서도 사용되는 일반적인 성장 정책이다. 인재와 기술은 함께 이동하기 때문에 기술 수준도 자연스럽게 올라간다. 넷째, 일부 분야에서는 논란이 되는 기술 확보 방식도 있었다. 산업 스파이 해킹 기술 모방 사례가 국제적으로 여러 번 문제된 적이 있다. 특히 미국과 유럽은 첨단 기술 분야에서 이런 문제를 자주 제기했다. 이 때문에 중국이 기술을 확보하는 방식 전체가 탈취라는 이미지가 강해졌다. 다섯째, 중국 정부는 자국 기업을 보호하면서 외국 기술을 따라잡도록 정책을 만들었다. 보조금 지원, 규제 완화, 시장 보호 정책이 합쳐지면 자국 기업은 성장 속도가 매우 빨라진다. 이 과정에서 외국 기업이 기술을 빼앗겼다고 느끼는 경우가 생기기도 한다. 중국의 기술 확보 전략은 크게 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 해외 기업을 유치하면서 기술을 배우는 방식, 해외 기업을 인수하고 공동 연구를 통해 기술을 가져오는 방식, 대규모 인재 확보로 기술 수준을 높이는 방식, 일부 분야에서 논란이 되는 부정적인 기술 취득 방식, 국가가 산업 정책으로 기업 성장을 밀어주는 방식.
이 다섯 가지가 합쳐져 중국은 짧은 시간 안에 세계적인 기술력을 갖추게 되었다. 중국의 기술 확보 전략은 단순한 기술 절도나 카피 문제가 아니라 국가 경제 전략, 외국 기업 활용 인재 확보, 그리고 때로는 논란이 되는 방식까지 섞인 복합적인 현상이다. 그래서 이 문제를 이해하려면 중국의 산업 성장 방식과 세계 기술 경쟁 구조 전체를 함께 보는 것이 더 정확하다.